여러분, 아, 초보자 여러분께 이 지금 흔치 않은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카메라를 한번 켰는데요. 여러분들께서 이제 앞으로 만나실 수 있는지 없는지까지는 제가 장담 못하겠어요. 이게 굉장히 오랜만에 저도 보는 그런 장면인데 하도 흔치 않아서 내가 이거를 하나 촬영을 해 두려고 하는 거예요, 여러분. 혹시라도 다니시다가 이 장면을 만나시게 되면 이렇게 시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지금 요건 코팅을 하려고 그래요. 투명 코팅입니다. 그래서 보양 작업을 해놨어요. 그런데 요걸 일일이 흰색이라든가 다른 어떤 고객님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할 경우에는 요 옆에 묻어요. 이게 묻기가 아주 쉽습니다. 그렇다고 이렇게 전부 하나하나 내부 반드시고 또 볼록한 거를 보양을 할 수가 없어요, 이게. 그래서 여기는 투명으로다가 앞으로 곰팡이가 피지 말라고 코팅을 하는 거예요. 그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주 골고루 펴발라야 됩니다. 이게 사이사이 굴곡마다 굴곡이, 굴곡에 여기 지금 다 채워져야 돼요. 꽉 채워져야지. 그렇지 않으면 그 사이에 곰팡이가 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그 곰팡이가 나지 말라고 하는 게 우-, 기본이기 때문에 그 곰팡이가 날 수 있는 소지를 주면은 안 돼요. 절대로. 요 구석구석을 전부 다 아주 꼼꼼히 발라줘야 돼요. 자, 흔치 않은 장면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이 장면은 앞으로 여러분이 만날 수 있을지 뭐 없을지까지는 잘 장담이 안 돼요. 이건 참 흔치 않은 장면입니다. 예. 자, 나중에라도 이런 데를 만나시게 되면 이 방법을 하신다는 거 알려드리고 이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힘내세요. 화이팅!